다음으로 알파 미니의 어플이 설치된 후 로봇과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알파 미니 어플을 선택하겠습니다. 맨 위에 보시면 로봇 연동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현재는 어플 스마트폰과 로봇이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로봇 연동을 시켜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로봇을 먼저 전원을 켜고 맨 밑에 있는 알파 미니가 작동되었습니다 라는 버튼을 누릅니다. 꼭 로봇을 먼저 켜야 합니다. 그 뒤에 다음 단계를 누릅니다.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폰과 알파 미니가 연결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맨 밑에 있는 수동으로 로봇의 연결이라는 버튼을 눌러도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련 번호, 시리얼 번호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로봇의 맨 뒤 밑면, 배터리가 있는 밑쪽에 보시면 시리얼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맨 뒷번호 일공오공이라는 로봇과 연결하려고 합니다. 선택을 해주면 스마트폰과 로봇은 연결이 됩니다. 그럼 로봇에서 소리가 나면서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었음을 알려주고
와, 연동됐어요.
로봇은 연동이 되었다고 알려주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알파 미니 로봇 오공일공오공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맨 왼쪽 바로 밑에 보시면 팔십삼 퍼센트의 전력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유심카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어플과 로봇이 연결되기 위해서는 꼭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럼 메뉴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코딩 메뉴가 있고 나의 작품 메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능 밑에 보시면 액션 광장, 영상통화, 앨범, 미니와 친구, 전화 이러한 기능이 있으며 밑에 보시면 알파 미니를 부를 때 어떻게 부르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헤이 클로바
네.
라고 부르거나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메뉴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답변을 못 찾았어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어, 정확한 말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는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플을 설치한 후에 로봇과 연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은 메뉴에 대한 상세한 부분들을 설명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어요.